안녕하세요. 편안한 일상을 되살리는 이비안한의원의 박소영 원장입니다. 요즘 진료를 하다 보면 원래 이명이 있었지만 심하지는 않았는데 백신 맞고 더 심해졌어요 라고 하시거나 백신 맞고 없었던 이명이나 난청이 생겼어요 하시면서 내원하는 분들이 정말 심심찮게 계신데요. 그래서 백신과 이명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진짜로 백신이 이명을 유발을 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백신 자체가 난청이나 이명을 유발하진 않습니다. 백신 접종 후에는 감염병 초기와 유사한 반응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우리 많이들 알고 계시는 두통, 발열, 근육통, 오한 등의 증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백신 후유증에 대한 편차가 커서 어떤 사람은 여기 주사 맞은 부위만 조금 뻐근하게 하고 지나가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크게 앓고 지나가기도 합니다. 백신은 아주 소량의 바이러스로 인체의 면역 반응을 유도해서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백신 자체가 인체에 직접적인 독성을 주지는 않는데 접종 후에는 면역 반응이 일어나면서 우리 몸에 염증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때 면역 반응이 너무 과도하게 일어나는 것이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백신 후유증입니다. 약하게는 추운, 오한, 그 다음에 발열, 통증, 몸살 증상부터 심하게는 소화불량, 어지러움, 두드러기, 그리고 가려움 등의 증상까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면역 염증 반응은 귀의 혈액순환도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원래 바이러스 감염, 그 다음에 혈관 장애, 그리고 자가 면역 반응 등은 돌발성 난청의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백신 접종 자체라기보다는 백신으로 유발된 과도한 면역 반응과 이로 인한 급격한 컨디션 저하, 이런 것들이 이명과 난청이 생길 수 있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백신 접종 후에 원래 있던 이명이 더 커졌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저희 치료받는 분들 중에서도 종종 계세요. 근데 원래 이명은 내 몸 상태에 따라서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 성질이 있어요. 백신 접종 후에 내 몸 컨디션이 떨어지면서 이명이 커질 수 있는데 이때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또 계속 꾸준히 치료를 받으시면 대부분 한 달 이내로 다시 줄어드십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백신 접종 전에 면역계 안정화가 필요합니다. 미리 내가 접종을 예약을 했더라도 접종 전에 컨디션이 좋지 않을 경우에는 무리하게 맞지 마시고 며칠이라도 미루시고 좀 쉬셨다가 맞으시는 게 좋아요. 특히 이전에 돌발성 난청이 있었던 병력이 있거나 이명 난청이 원래 있는 경우, 그리고 구안와사나 대상포진과 같은 과거력이 있는 경우에는 백신 접종 전에 면역계 안정화를 위해서 한의학 조치를 취하고 또 접종을 받으시는 게 좋고, 접종 후에도 빠르게 회복을 도와주는 한약과 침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약 제제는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고 과도한 면역 반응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백신 맞고 생성되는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 형성을 상승시킬 뿐만 아니라 형성된 항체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기능을 하는데요. 침치료 역시 백신으로 인해서 과도하게 활성화된 면역 반응으로부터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백신 접종을 하게 되면 외부에서 병원체가 들어오고 여기에 대응을 해서 내 몸에서 면역 반응이 활성화되고 그러면 들어온 병원체를 제거를 하고 다시 잠잠해지는 게 정상적인 면역 반응인데요. 하지만 면역 반응이 너무 많이 활성화되거나 아니면 잠잠해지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면 균형이 깨져버리는데 침치료가 이렇게 깨어져 있는 면역의 균형을 다시 맞춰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우리가 면역력을 생각하면 신체적인 면역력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한의학적 관점에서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감정 관리도 면역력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시고 당분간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주시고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쓰셔서 더욱 건강하게 코로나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